이 금요 성령 집회를 통해서 이제 이천이십오 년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로운 영적인 주제를 주셨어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구함의 법칙. 구함의 법칙이라고 하는 대영적 주제를 가지고 아, 이제 계속해서 우리가 기도에 관한 말씀을 어, 묵상하며 나가길 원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의 삶에 기도가 상식이 되고 기도가 일상이 되고 기도가 여러분의 삶이 되고 기도가 여러분의 능력이 되고, 할렐루야, 기도가 여러분의 희망이 되고 꿈이 되고, 어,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의 삶의 자리 가운데 가득 흘러넘치게 되는 그런 역사가 아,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세요. 아, 오늘은 어제의 구함의 결과이다. 자, 그러니까 오늘은 어제 구함의 결과야. 자, 아, 아니, 이제는 안 따라해도 돼요. 자, 오늘은 어제 구함의 결과라고 한다면 내일은 어떨까요? 내일은 오늘 구함의 결과가 되는 거야. 할렐루야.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무엇을 구하느냐가 내일 우리의 삶을 결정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기도하는 구함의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이 무엇을 구하고 살아가느냐가 내일 여러분의 인생을 결정한다니까요. 오늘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십니까? 여러분이 오늘 여러분의 인생의 미래를 위해서 기도합니까? 여러분, 그 오늘의 그 기도가 내일 여러분의 미래를 결정할 겁니다. 중요한 거는 오늘 우리가 무엇을 구하며 사느냐라고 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아무것도 구하지 않고 살아간다고 한다면 내일은 얻을 것이 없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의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어, 기도자로 선다고 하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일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기도보다 앞서지 말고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지혜를 구하고 여러분의 인생의 미래조차도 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의 미래를 인도하여 달라고 여러분들이 겸손히 구하며 나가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어, 그런 사람들에게 하늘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자, 오늘 짧은 말씀인데 이 짧은 말씀에 놀라운 구함의 영적인 법칙이 나와요. 하나는 이 짧은 말씀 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데, 자, 십삼 절, 십삼 절, 아, 상반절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잘 봐요. 우리 안에 행하시는 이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잘 알아야 돼요. 우리는 어, 때때로 신앙생활 하면서도 내가 혼자라고 생각해. 아무도 나와 함께 하지 않는다고 생각해. 그래서 때로 고독하기도 하고 외롭기도 하고 또 이런저런 삶의 문제 앞에 봉착할 때 두렵기도 해요. 어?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삶의 문제 앞에 봉착할 때 좌절하거나 낙심하거나 절망하기도 해요. 왜 그럴까? 우리가 지금 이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이 상반절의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자, 보세요. 하나님은 우리 안에 행하시는 분이세요. God who works in you. 하나님은 너희 안에 일하고 계신 분. 할렐루야. 그분이 누구냐면 하나님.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 하나님의 자녀가 된 백성들, 하나님은 결코 그들을 홀로 살아가게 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을 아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여호수아가 사실은 처음에는 이 사실을 몰랐어요. 그래서 모세가 죽고 난 다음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꿀과 젖이 흐르는 가나안 산지로 나가야 하는 엄청난 삶의 과제 앞에 봉착하게 됐을 때 여호수아는 두려웠습니다. 내가 어떻게 이 일을 할 수 있지? 나는 도저히 이 일을 할 수 없어. 이 문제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야. 여호수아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 인생의 미래는 불확실해. 그리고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밀려오는 두려움과 이 밀려오는 이 불안과 공포, 감당할 길이 없어요. 출구가 보이지 않는 일이야. 그래서 여호수아가 도망가고 싶었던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하신 말씀을 보세요. 그 말씀이 여호수아 일 장 오 절로 육 절 말씀인데, 자, 저와 여러분 함께 읽어봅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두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아멘.
여호수아는 몰랐어요. 이제 모세도 죽고 자기는 혼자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내가 이 백성을 이끌고 꿀과 젖이 흐르는 가나안 산지로 나아갈 생각을 하니까 거기에는 수많은 적들이 포진해 있고 지금 광야를 지나온 것보다는 그 몇십 배 더 어려운 난공불락의 성들이 있고, 그런데 이 오합지졸인 이 백성들을 이끌고 조금만 힘들고 어려워도 불평하고 원망하는 이 백성들을 데리고, 아, 생각만 해도 끔찍한 거예요. 그런데요, 하나님이 그런 여호수아의 마음을 알았어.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네가 모르는 게 있어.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할렐루야. 그리고 나는 결코 너를 떠나지 않을 거야. 그리고 너를 버리지도 않을 거야. 이게 무슨 말이에요? 내가 너와 함께 너 안에서 내가 일할 거야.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네가 왜 이렇게 두려워하니? 네가 왜 이렇게 내 인생의 미래에 대해서 이렇게 불안해하고 이렇게 trembling하고 이렇게 갈등하고 번민하면서 한 발자국 미래를 향하여 담대히 나가지 못하고 있느냐? 그렇지 마. 너 혼자 아니야. 내가 너와 함께 하고 있어. 그리고 앞으로도 함께 할 거야. 나는 절대로 너를 떠나지 않을 거야. 버리지도 않을 거야. 할렐루야. God who works in you. 하나님은 여러분 안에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왜 자꾸 이 사실을 잊어버리나요? 이 사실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무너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 안에서 일하고 계시다니까요, 지금도. 믿습니까? 이 믿음이 여러분 가운데 흔들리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망의 새해가 밝았어요. 우리 앞에 이런저런 많은 삶의 문제들이 우리 앞에 산적해 있는 게 사실이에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한 해를 출발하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여러분 안에서 일하고 계세요. 나와 함께 내 안에서 일하고 계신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요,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새로운 미래를 향하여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또 하나, 오늘 이 짧은 한 절의 말씀 속에 놀라운 영적인 메시지가 담겨 있는데, 가만히 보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는 영적인 원리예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의 마음 속에 자기의 기쁘신 뜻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 안에 마음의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 분이시다는 거예요. 이게 엄청난 메시지예요. 여러분, 그 내용이 오늘 이 본문 십삼 절 말씀에 나오는데 십삼 절 우리가 함께 읽어봅니다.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자, 첫 번째는 뭐래요? 하나님은 여러분 안에서 일하시는 분이라 그랬어요. 그럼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가? 그 내용이 이 하반절에 나오는 거예요. 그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for his good purpose, 그의 선하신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 안에 마음의 소원을 두고 일하시는 분이다. 여러분, 이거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아, 당신의 선하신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이 마음의 소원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마음의 소원을 품고 열심히 기도하면서 그 마음의 소원을 이루기 위하여 열정을 가지고 살아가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마음의 소원을 이루면 우리가 이룬 그 마음의 소원 때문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건 놀라운 영적인 비밀이 이 안에 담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의 특징이 있는데 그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의 특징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그 사람이 가난하든 못 배웠든지 머리가 좋든 머리가 나쁘든 그런 것들은 세상 사람들은 그런 스펙들을 보지만은 하나님은 그런 걸 보시는 분이 아니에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은 그런 것들 때문에 자굴지심할 필요도 없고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무슨 상대적 박탈감을 느낄 필요도 없어요. 중요한 건 내가 하나님께서 당신의 선하신 뜻을 위하여 내 안에 하나님께서 마음의 소원을 주셨느냐 주시지 않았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당신의 선하신 뜻을 위하여 내 안에 마음의 소원을 주셨다고 한다면 내 마음의 소원을 통하여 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존귀한 하나님의 사람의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의 특징은 다 뭐냐면요, 다 그 사람들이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요, 다 꿈을 갖게 되는 거예요. 꿈을 갖게 돼. 여러분이 실제로 하나님을 만나면 병들었든지 가난하든지 아니면 어떤 어, 열악한 상황에 있든지 간에요, 실제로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하나님을 만난 사람에게 하나님은 뭘 주신다고요? 그 마음에 소원을 주셔.
할렐루야. 이걸 다른 말로 말하면, 요즘 젊은이들의 말로 말하면 비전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꿈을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이 비전 메이커가 돼요. 제가 쓴 청년 설교집 하나님의 미래에 보면 여기에 관한 말씀들을 제가 많이 선포했어요. 실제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을 연구해 보니까 하나님의 만난 사람들이 변화되어지는데 그 변화되어지는 것이 다른 것이 변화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꿈을 잃었던 사람들이 꿈을 갖게 되는 거야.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을 만난 공동체는 꿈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을 만난 그런 가정도 꿈을 갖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도 꿈을 꾸게 돼요. 하나님을 만난 민족도 꿈을 꾸게 돼요. 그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하는 거예요. 그러나 꿈이 있는 백성은 아무리 환난과 아무리 고난과 역경이 닥쳐와도요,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가고요, 고난을 축복의 모멘텀으로 만들어 간다니까요. 꿈이 있는 사람은요, 쉽게 좌절하지 않습니다. 꿈이 있는 사람은요, 쉽게 말하면 늦잠 자지 않아요. 게으르게 살지 않아요. 여러분이 한번 어떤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꿈을 가져봐요. 그러면은 뭐가 생겨요? 열정이라는 게 생겨. 열정. 그 열정이 생기면요, 누가 하라고 말하지 않아도요, 밤새고 그 일을 합니다. 쉽게 말하면 인생이 주도적인 인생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꿈이 없으면은 열정도 없고, 열정이 없으면은요, 그 사람은요, 항상 끌려다니는 인생을 살아. 이리 와 그러면 이리 오고, 저리 가 그러면 저리 가고요. 뭐 도살장 끌려가듯이 말이죠. 그냥 마지못해. 내 인생을 내가 주도적으로 살아야죠. 할렐루야. 그런데 왜 노예처럼 끌려다니며 살아요? 여러분, 직장 생활을 하든 사업을 하든 신앙생활을 하든 저는 말하기엔 여러분이 여러분의 인생에 주도권을 갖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주신 꿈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꿈을 갖는 순간 우리는 열정인 사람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시켜서 그 일을 하는 게 아니야. 내가 좋아서 그 일을 하는 거야. 내가 그 마음의 소원을 이루는 것이 기뻐. 그래서 그 밤새도록 그 일을 하는 거야. 미친 사람처럼 말이죠. 그런 사람은요, 세상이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저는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를 위해 기도할 때도요, 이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을 위하여 우리 자녀의 마음에 소원을 주옵소서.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자녀가 품은 마음의 소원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여러분, 내 마음의 소원이 이루어졌는데 그 내 마음에 이루어진 그 소원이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는 일이 된다는 거. 여러분, 여기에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마음의 소원들을 품는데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은 기쁘신 뜻을 위하여 우리에게 마음의 소원을 주는데 어떤 경우에는 우리는 자꾸 그것을 거부하고 우리의 육체의 욕망을 따라서 하나님의 기쁘시고 선하신 뜻을 이루는데 해당되는 마음의 소원이 아니고 오히려 그것에 반하는 그런 육체의 욕망을 품고 그렇게 살아가는 이들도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어요. 영적으로 기도해 보면은요, 다 자기 자신이 알 수 있어. 정말로 하나님이 기도하는 중에 내 마음에 이런 선하신 당신의 뜻을 위하여 주신 비전은요, 가슴이 뜁니다. 그리고요, 여러분이 기도할 때 담대하게 기도가 나옵니다. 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달라고. 그런데 여러분이 육체의 욕망을 따라서 구하는 기도 제목들은요, 여러분 스스로가 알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구하지 못해. 아, 내가 이거 내 육체의 욕망을 위하여 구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의 마음이 벌써 압니다. 그리고 그 기도 제목 때문에 여러분의 가슴이 뛰질 않아. 할렐루야. 누가 가장 먼저 알아요? 여러분 자신이 알아. 여러분 자신이 알아. 하나님이 마음의 소원을 우리 가운데 주세요. 그 소원이 우리 안에 아, 자리하는 순간 가슴이 뜁니다. 그래서 아, 제가 청년 사역을 하면서도 늘 청년들에게 얘기하는 건 밤새고 열심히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너 그렇게 공부해가지고 사람들에게 잠깐 쓰임받기 위해서 그렇게 몸부림쳐? 그래, 그거의 반이라도 하나님 앞에 존귀하게 쓰임받기 위하여 너는 얼마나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며 나가고 있는지를 점검해봐. 할렐루야. 사람에게 잠시 쓰임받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 버림받는다면 그 인생은 불행한 인생이 되고 말아요. 중요한 건 하나님에게 쓰임받는 거야. 할렐루야. 쓰임받는다는 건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나를 택하시고 내 안에 마음의 소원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마음의 소원을 이루는 삶을 사는 것이 곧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드리는 삶이 되는 거야.
얼마나 놀라운 삶이에요. 얼마나 놀라운 축복인 거예요. 그래서 가장 능력 있는 기도는 다른 기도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자, 아, 기도 제목, 마음의 소원, 꿈, 비전 이런 것들을 다 가지고 있잖아요. 아, 그런데 그것이 정말 나의 마음의 소원, 나의 꿈, 나의 비전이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과 만날 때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가 비전 발견하기라고 말하는 거예요. 공부를 잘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우리가 십 대, 이십 대에 내가 평생, 내가 나에게 주어진 인생 어떤 깃발을 흔들며 살 것인가, 비전을 발견하는 것이 중요해, 내 인생에. 여러분, 이것이 비전 발견하는 거예요. 비전. 할렐루야. 그래서 그렇게 발견한 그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눈물로 기도하면요, 하나님이 그 마음의 소원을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니까요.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 존귀하게 쓰임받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메리카 대륙은요, 크게 나누면 어, 북미와 남미로 나눠요. 노스 아메리카하고 사우스 아메리카로 나눠요. 어, 그래서 남미라고 하는 나라는 멕시코나 아르헨티나 이런 나라들이에요. 어, 그리고 북미는 북미 대륙의 대부분은 미국 땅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어, 이 아메리카를 가보신 분도 있고 가보지 못한 분도 있는데, 아, 제가 그 멕시코 국경을 넘어가 보니까 말이죠. 미국의 그, 어, 캘리포니아에서 어, 샌버나디노 어, 카운티, 그 다음에 그 어, 리버사이드 카운티로 해가지고 어, 쭉 남쪽으로 내려가면은 거기 어, 멕시코 국경이 나와요. 그 국경지대에서 사람들이 막 그냥 어, 미국으로 불법으로 넘어오려고 막 어? 어, 담을 넘고요. 그러다가 아, 총에 맞아 죽기도 하고 막 그러는 거. 왜, 왜 그러냐면은 딱 가보면은요, 정말 천당과 지옥 같아요. 그렇게 차이가 납니다. 환경이. 남미는 아직도 후진국이야. 그런데 북미는 세계 최고의 선진국이에요. 달라요. 환경이 다릅니다. 분위기가 다릅니다. 공기가 달라요. 그래서 한 번은 스페인의 어느 정치인이 미국의 기자인 이 조지 밥스라고 하는 사람에게 스페인의 정치가가 오히려 질문을 한 거예요. 어떤 질문을 했냐면 이런 질문을 한 거예요. 유럽인이 가장 먼저 정착한 곳은 사실은 북미가 아니고 남미였다는 겁니다. 자, 왜 그러냐면 남미는 기후도 온화하고 어, 자연 자원도 훨씬 북미에 비해서는 풍부해요. 그런데 왜 북미가 남미보다 더 잘 살게 됐냐? 그러니까 이 기자가 갑자기 이 질문을 이 스페인 정치인한테 받으니까 어? 이유가 뭘지? 대답을 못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스페인 정치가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북미, 남미는 저 스페인 사람들이 황금을 얻기 위해서 찾아온 땅이라는 거예요. 황금을 얻기 위해서. 스페인 사람들. 그래서 남미 가면 어, 포르투갈, 스페인 이 풍의 분위기 그런 건축 양식들이 여전히 있고 어, 삼바 춤을 좋아하고 열정적이고 노는 거 좋아하고 어, 그 기질이 그대로 있거든요, 거기에. 그런데 북미는 청교도인들이 신앙의 자유를 위하여 찾아온 것이라는 거야. 자, 그러니까 다 둘 다 마음의 소원을 품었어요. 그렇죠? 둘 다 마음의 소원을 품었죠. 아, 스페인 사람들도 마음의 소원을 품고 이 아메리카 대륙으로 온 거예요. 남미로 온 거예요. 또 영국의 청교도인들도 마음의 소원을 품고 어디로 온 거예요? 아메리카 대륙으로 온 거예요. 북미로 온 거예요. 그런데 그들의 마음의 소원은 차이가 있어. 한쪽은 황금을 얻기 위해서 온 거예요. 그러나 한쪽은 신앙의 자유를 위해서 왔어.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의 소원이 그들에게 다 있었는데 그 마음의 소원이 차이가 있어요, 없어요? 한쪽은 자기 육체의 욕망을 위하여 그렇게 찾아온 거예요. 그러니까 자원도 풍부하고 온화한 땅이지만 결국 남미는 그런 나라가 되고 말았고요. 북미는 거기에 비해서는 부족한 자원을 가지고 있는 거친 땅이었지만은 신앙의 자유를 위하여 청교도인들이 온 곳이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하여 당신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 가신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게 차이가 있어요. 자, 우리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이천이십오 년 새해 문을 열면서 여러분들이 새해맞이 어, 특별 새벽 성회를 앞두고 있고 또 지난 송구 영신 예배를 통하여 아, 기도 제목들을 많이들 이렇게 내셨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한번 점검해 봐요. 내가 지금 한 해의 문을 열면서 내 안에 어떤 마음의 소원을 품고 있는가를 한번 점검해 보는 지혜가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그랬는데, 여러분이 정말로 여러분의 마음속에 여러분이 생각하기에도 정말, 아, 내가 내 마음에 품은 이 마음의 소원을 이룰 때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이루어질 거라고 하는 정말 그런 확신이 있는 그런 마음의 소원을 품고 있다고 한다면 반드시 하나님은 올 한 해 여러분과 함께하여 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말씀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함께 읽어봅니다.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아멘. 여러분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셨다는 건 뭐예요? 이미 여러분 안에서 일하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 안에 마음의 소원을 주신 거야. 그래서 여러분으로 하여금 그 마음의 소원을 위하여 기도하고 마음의 소원을 위하여 do your best, 최선을 다해서 그 마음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 몸부림치고 살아가게끔 그 착한 일을 시작하신 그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한다는 거야. 할렐루야. 여러분 두 가지를 기억하세요. 자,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여러분 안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그런 면에서 성도인 여러분은 대단한 사람이에요. 절대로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서 오늘 일하고 계신 분이에요. 할렐루야. 그리고 하나님은 당신의 선하신 뜻을 이루기 위하여 여러분에게 마음의 소원을 주시는 분이세요. 여러분 안에 일어나는 마음의 소원을 가볍게 여기지 마세요. 그리고 그 마음의 소원을 소중히 여기고 그 마음의 소원을 이루기 위하여 기도하세요. 그럴 때 그 마음의 소원이 이루어질 뿐만 아니고 그 이루어진 마음의 소원을 통하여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의 삶과 우리 갈릴리교회를 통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오 년 갈릴리교회 하나님이 당신의 이 선하신 목적을 이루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마음의 소원을 주셨어요. 그게 바로 뭐예요? 성령의 바람이 부는 교회. 따라해 보세요. 성령의 바람이 부는 교회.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새해 문을 열면서 우리에게 마음의 소원을 주시고 영적인 성회로 나가게 하세요. 그게 뭐예요? 주제가 뭐예요? 따라해 봅니다. 시작. 성령의 바람, 변화의 기적. 그 정도 가지고는 안 된다니까. 길을 넣어야 돼, 길을. 할렐루야. 자, 제가 선창할 테니까 여러분 후창에서 따라하세요. 성령의 바람. <laughs> 변화의 시작. 자, 한 번에 갑니다. 시작. 성령의 바람, 변화의 시작. 할렐루야. 자, 여러분이 이걸 외치면서 한번 기도해 보세요. 가슴이 뛰어요, 안 뛰어요? 어, 아직 안 뛰어. 아직 안 뛰어. 아직 안 뛰어. 저는 뛰어요. 어, 저는 뛰고 있어. 설레입니다. 야, 아무리 생각하고 또 생각해도 이거는 하나님이 주신 꿈이야.
할렐루야. 성령의 바람이 내 안에, 우리 안에, 우리 청년부 안에, 우리 교회학교 안에, 우리 갈릴리교회 안에 성령의 바람이 강하게 불어가지고 진정한 놀라운 변화들이 나타나는 거. 이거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어떻게 하나님이 이렇게 놀라운 꿈을 주셨지? 설렙니다. 제가 생각해가지고 이런 아이디어를 꺼낸다면 제가 천재겠죠. 어, 그러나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이 이런 주제도 주시고요. 할렐루야. 이런 마음의 울림도 주셔서 그래서 두려움 없이 나아갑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고 그 하나님 나에게 우리 공동체를 위하여 이런 마음의 소원을 주셨잖아. 누가 일하실 거야? 하나님 일하실 거야. 내가 하는 거 아니야. 내가 하려고 한다면 이것도 문제, 저것도 문제, 다 문제예요. 다 불가능해. 그러나 하나님이 행하신다면 불가능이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믿음을 가지고 새해 문을 열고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함으로 여러분 나가시는 성도들 되시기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